안녕하세요. 참새미 동화티비의 책 읽어주는 노정이모예요. 오늘은 목욕은 즐거워 책을 같이 볼까요? 목욕은 즐거워. 글 그림 가로쿠 코우보. 아빠 돼지가 목욕탕에서 아기 돼지를 부릅니다. 꿀꿀아, 아빠랑 목욕하자. 네, 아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꿀꿀이가 낑낑 옷을 벗습니다. 자, 꿀꿀아, 이리 오렴. 아빠 돼지가 따뜻한 물을 끼얹어 줍니다. 아기 돼지는 쏙, 아빠 돼지는 쑥 욕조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럼 몸을 씻어볼까? 비누질을 하여 쓱쓱 싹싹. 아기 돼지가 아빠 등을 싹싹싹, 아빠 돼지는 아기 등을 쓱쓱쓱. 다음은 머리를 감아야지. 샴푸를 바르고 빡빡 벅벅. 거품이 보글보글 바글바글. 와, 비누방울이다. 자, 샤워기로 마무리하자. 샤워 물줄기가 쏴쏴. 거품이 주르르 주르르. 다시 한번 욕조 속으로 쏙, 쑥. 아이 좋아. 내일도 아빠랑 목욕해야지. 목욕은 즐거워. 아빠 돼지가 목욕탕에서 아기 돼지를 부릅니다. 꿀꿀아, 아빠랑 목욕하자. 네, 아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꿀꿀이가 낑낑 옷을 벗습니다. 자, 꿀꿀아, 이리 오렴. 아빠 돼지가 따뜻한 물을 끼얹어 줍니다. 아기 돼지는 쏙, 아빠 돼지는 쑥 욕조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럼 몸을 씻어볼까? 비누질을 하여 쓱쓱 싹싹. 아기 돼지가 아빠 등을 싹싹싹, 아빠 돼지는 아기 등을 쓱쓱쓱.
다음은 머리를 감아야지. 샴푸를 바르고 빡빡 벅벅. 거품이 보글보글 바글바글. 와, 비눗방울이다. 자, 샤워로 마무리하자. 샤워 물줄기가 쏴쏴, 거품이 주르르 주르르. 다시 한번 욕조 속으로 쏙 쑥. 아이 좋아. 내일도 아빠랑 목욕해야지. 우리 책 속에 나오는 친구와 물건들을 함께 찾아볼까요? 음, 여기서 노란 문손잡이를 찾아볼까요? 노란 손잡이가 어디 있을까요? 동그란 문손잡이인데요. 어? 이건 초록색이고, 아, 여기 있네요. 동그란 노란 손잡이. 음, 이번에는 수건걸이를 찾아볼까요? 수건을 어디다 놔뒀을까요? 아, 요 뒤에 있네요. 수건걸이. 이번에는 어, 노란 바가지를 찾아볼까요? 노란 바가지가 요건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물총을 찾아볼까요? 물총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이번에는 분홍색 의자를 찾아볼까요? 분홍색 의자가 저 뒤에 있네요. 이건 아마 엄마 의자 같은데요. 이번에는 음, 무엇을 찾아볼까요? 아, 꽥꽥꽥 오리를 찾아볼까요? 오리가 이쪽에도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와, 이번에는 아빠랑 아기 돼지 중에 누구 거품이 더 많을까요? 그러게요. 이모가 볼 때는 아빠 머리에 있는 거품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우리 가장 큰 비누방울을 찾아볼까요? 비누방울이 엄청 많은데 이건가? 아, 요 뒤에 있는 게 가장 큰 비누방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샤워기를 찾아볼까요?
<laughs> 샤워기는 너무 잘 보이네요. 여기서 아빠 돼지가 슈 샤워기를 들고 있어요. 이번에는 파란 돼지 모양, 아, 돼지 모양의 파란 뚜껑이 있는 샴푸통인 것 같은데 찾아볼까요? 파란색이 들어있고 돼지 모양의 샴푸통은 이거 같아요. 오늘도 많이 웃는 하루 보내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